삼백팔십구 회 오 분 자유발언 등을 통해서 어, 마창대교 실시협약의 문제점과 통행료 인하 및 어, 도의 재정 부담 완화를 위한 공익처분을 기주장한 바 있습니다. 어, 경상남도의 대처를 강하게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한 번 더 어, 질의를 하고자 합니다. 이 대선 후보들조차도 그렇다면 마창대교와 거가대교와 관련해서 왜 통행료가 높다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인하해야 되겠다라고 공약까지 했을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기본적으로 민간 투자 사업이 도입된 이후에 아마 마창대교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민자 투자 사업에 대한 어, 통행료들이 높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사회적 합의 과정이 없었다는 부분과 현재 도민들이 받아들이기에 그 수준이 높다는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뭐 간략하게 말하면 통행료가 비싸다 이거예요. 그냥 국민들의 정서에 비해서 보편 타당히 판단할 때 통행료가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통행료가 인하돼야 된다 라는 것이 도민들의 요구이기도 하고, 그 도민들의 요구가 대통령 후보로 나온 후보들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도 아, 그것이 적절한 문제 제기다라고 받아들인 거라고. 그래서 단순히 말하면 통행료가 비싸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거가대교가 굉장히 비싸다고 얘기하지만 거가대교보다 더 비싼 게 마창대교입니다. 이게 시민들이 느끼는 것들은 당연히 형평성과 비교해 볼 때도 그렇고 다른 거 비교해 보면 비싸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고 비싸다 비싸다. 지금 도민들도 지금도 이천오백 원도 비싸 죽겠다는 게 아우성인데 오백 원 인상해야 돼요 원래. 그런데 또 팔 년에 또 오백 원 인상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요금 인상권을 지금 그날 누가 가지고 있어요? 경남도가 가지고 있죠?
도와가지고 있습니다.
경남도가 가지고 있는데 인상 가능하겠어요? 현실적으로.
행정 입장에서는 인상을 할, 불가피한 상황입니다만 도민들 입장에서 받아들이는데 한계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행정적으로 불가피한 상황이지만 예를 들면 도민들의 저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봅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자료가 안 나와서 이천이십 년까지 총 얼마의 당기 순손실이 있냐면 천구백억이 있어요. 천구백억. 천구백억 원의 당기 순손실을 안고 있는 주식회사 마창대교입니다. 왜 주식회사 마창대교가 사업 해지 요청을 안 하느냐. 결국은 뭐냐면 주식회사 마창대교라는 운영사와 운영사가 지금은 다비하나와 맥클입니다. 이대 주주가. 그 다음 돈을 빌려온 조금 전에 했던 대로 천오백팔십억을 돈을 빌려준 곳이 내나 다비하나 맥클이에요. 여기에서 천오백팔십억을 빌려와서 이십일 년 거치 육 년 분할 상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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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십일 년 거치 천오백팔십억에 대해서 이십일 년 거치 육 년 분할 상환해가지고 하면 이사 수익이 얼마인지 혹시 계산해 보셨어요? 맥클이하고 다비하나가 받아들이는 이자 수익이?
그 자료는 이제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이자 수익이요, 어, 사천사백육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다비하나 맥크리는 뭐냐면 천오백팔십억 빌려줬잖아요. 요거 이십일 년 거치 십일 점 삼팔 퍼센트 이자, 이자 받아 먹고 육 년 분할 상환은 또 이자 받아 먹고 요 금액만 딱 하더라도 사천사백육억 원의 이자 수익이 생겨요. 이자 수익. 그렇잖아요. 그러면 당기 순손실을 백삼십, 이게 해마다 백 몇십억씩 보는데도 불구하고 운영사가 저것을 그냥 경남도에다가 사업 해지 요청을 안 하고 그대로 운영하는 거는 결국 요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예, 투자 수익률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런 거잖아요.
예.
마창통행료, 마창대교의 문제가 지속되는 것은 조금 더 자본, 이제 자본구조화 문제가 있어서 이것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수입 분할 방식, 방식과 관련돼서 이거는 이제 사업 구조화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나눌 건가에 대한 사업 구조화의 문제거든.
예.
사업, 사업도 사업 구조화를 재구조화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라. 지금의 이천십칠 년에 어, 재협상한 부분들이 그때는 경남도가 최선일지 모르지만 지금 판단해보면 이거보다 더 좋은 방식이 분명하게 있고 더 개선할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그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어, 사회간접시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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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민간투자법에 의해서 공익을 위한 처분을 하자라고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투자법.
저는 지, 지금도 역시 현실적으로는 공익을 위한 처분의 방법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그 수입 분할 관리 방식이 한계가 있으니 이건 역시도 사업 재구조화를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어, 다만 저희도 요금 인상과 관련해서는 불가피성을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한편으로 저희가 지난달에도 제가 맥크리 다비아나를 만나고 왔습니다. 어, 사업 재고자의 다양한 방식을 제안했고요. 아울러 창원시하고는 출퇴근 탄력요금제 같은 요금제 다변화도 협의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새 정부에서 마창대교에 대한 통행료 인하를 공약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국정과제로 반드시 반영시켜서 좀 더 폭넓은 방향에서 요금 인하와 재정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안들을 같이 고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거죠. 요금 인상할 건지 말 건지, 하면 언제 할 건지, 그죠? 두 번째는 공익처분과 관련해서 어떤 의지를 가지고 할 건지, 세 번째는 조금 전에 국정과제로 했는데 새로운 도지사가 취임이 되면 이거와 관련해서 도가 해야 될 국정과제뿐만 아니라 도가 해결해야 될 도 현안과제로 일 순위로 세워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어, 신임 도지사에게 건의하고 그렇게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입장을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마창대교 요금을 올릴 거냐라는 말씀 첫 번째 질문 주셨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행정의 입장이라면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이제 당초에 우리가 저 어, 재구조화해서 했던 그 이 계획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로서 어, 창원 시민들이나 또 이용자들의 요구가 있고 또 이렇게 의원님들의 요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익자 부담 원칙과 또 창원시의 재정 부담 문제, 그 다음에 어, 도민 전체의 재정 부담 이런 부분들을 좀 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어, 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행정적인으로만 따지면 뭐 올릴 수밖에 없지만은 일단은 어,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충분히 논의를 해서 방향을 잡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공익처분에 관한 부분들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 좀 전에 우리 그 윤인국 국장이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상세한 답변을 드렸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당시 상황에서는 어 나쁘지 않은 상대적으로 어 그런 뭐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뭐 딱 그런 수준에서 어 세계적인 그 이 민간 자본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런 공익, 이 공공 사업들을 시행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여건들이 지금 변화돼서 지금 상황에서 본다면 이것은 도민들한테 부담이 많이 가고 재정적으로도 부담이 가는 어, 그렇게 상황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충분히 어, 주장을 해서 이것을 이제 지금 상황에 맞게 재조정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사업 재구조화도 해야 되고 또 그런 것들이 원만하게 안 이루어질 때는 어, 공익처분을 어, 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새 정부의 공약으로 들어간 부분들을 어, 현실화시키고 또 어, 신임 지사님께 이러한 부분들을 어, 잘 인수인계를 하라는 말씀 반드시 충실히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